저 확통 푸는데 오래 안 걸리잖아. 자, 65번 문제부터 쭉 볼게요. 서로 다른 4개의 공을 남김없이 서로 다른 상자에 넣으려고 한다. 넣은 공의 개수가 1 이라는 말 무슨 말이야? 자, 예를 들어 4개의 상자가 있어. 이렇게 4개의 상자가 있어. 4개의 상자에서 1개의 공을 넣었다. 됐죠? 넣은 공의 개수가 1인 상자가 있도록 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어떤 것에는 하나 넣을 수도 있고요. 맞죠? 또 어떤 곳에는 이렇게 1, 1 넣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맞죠? 그리고 1, 1, 1 이런 것도 있지 않을까요? 이거야. 당연히 뭐도 있겠어요? 당연히 1, 1, 1, 1. 총 몇 개니까? 4개니까. 요 말은 이해되겠어요? 혹시? 그러면 남은 공의 개수는 어떻게 넣을 수 있을까요? 이거야. 자, 봐봐. 합쳐서 총 몇 개 넣어야 된다? 우리는 4개를 넣어야 된다. 맞아요? 합쳐서 4개라면은 여기에서 1 더 추가되면 돼요? 안 돼요? 두 번째 라인에서는. 나 두 개만 1로 할 거라니까? 더 추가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는 거야. 맞아요? 왜? 그럼 밑에 걸로 가겠지, 다시. 그러니까 얘는 2, 0 이렇게밖에 못 오는 거야. 2, 0. 요 말은 이해되겠어요? 자, 그러면 밑에는요? 1, 1, 1로 올 수 있어요? 이 질문이야. 1, 1, 1 하면 제일 마지막에 누구 와야 돼? 당연히 1이 와야 돼. 그럼 밑에 거랑 똑같아 달라? 똑같게 되는 거야. 밑에 거랑. 그래서 밑에 거로 그냥 적어놓도록 합시다. 그럼 위에는 어떤 경우 있겠어요? 위에는? 단, 공을 하나도 넣지 않은 상자가 있을 수도 있다. 이 말 때문에 이 친구는 300도 있지만요. 맞아요? 210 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왜? 밑에 거랑 똑같거든요. 밑에 거랑 똑같거든요. 저거밖에 없는 거예요. 경우의 수가. 그러면 저거에 대한 경우의 수 어떻게 구해요? 우리 요거에 대한 경우의 수. 각자 나열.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쓰는 거예요. 4팩을 2팩으로 나눠요. 왜? 0 두 개라서요. 얘도 4팩을 2팩으로 나눠요. 왜? 1이 두 개라서요. 맞아요? 그럼 얘는 몇 가지라고 해야 돼요? 얘는 그냥 몇 가지? 몇 가지? 나 혼자 얘기하니? 일단 한 가지예요. 맞죠? 일단. 그런데 공이 어떤 공인지 알아요? 몰라요? 사실 모르는 거거든요. 정해졌어요? 안 정해졌어요? 안 정해졌어요. 맞죠? 그 말은 무슨 말이야? 나 여기 3개 넣을 또는 1개 넣을 거 먼저 정하란 뜻이야. 4개 중에 1개를 가져올 거야. 4개 중에 1개를 가져올 거야. 4개 중에 몇 개를 챙겨와? 2개를 먼저 가져와. 4개 중에 2개를 먼저 가져와.
그 다음에 두 개 중에 한 개를 가져와. 맞아요? 그 다음엔 한 개 중에 한 개 가져오고 2팩분의 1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 부분이 뭐냐면요. 바로 그 이름 뭐였냐? 분할이라고 합니다. 분할. 쪼개는 거. 됐죠? 한 두 개, 한 개, 한 개로 나눠주는 방법이란 뜻이에요. 일단 섹션을 나눈다는 뜻이에요. 분할 자체가. 됐죠? 참고로 이게 A 파트 마지막 문제입니다. A 파트 마지막 파트가 이거예요. 분할. 그래서 4개, 2개, 1개, 아니, 4개, 4개짜리를 2개, 1개, 1개로 나누는 방법은 2개를 먼저 고른 다음에 1개를 고른 다음에 1개를 골라요. 근데 내가 여기 1개, 1개잖아요. 맞죠? 순서적으로 내가 A, B를 뽑나, B, A를 뽑나, 섹션 나눈 거는 똑같단 말이야. 섹션 나눈 거는. 맞죠? 왜 내가 분할이라는 거는요, 그룹을 짓는 거야. 그룹. 내가 A, B, C, D가 있어요. 내가 4C라는 건 이 C, D를 묶어놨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2C1은 어떤 의미냐면 A를 뽑았다 이거야. 그럼 1C1은 뭐가 돼요? B를 뽑았다 이거예요. 결론은. 요 말이 이해되겠어요? 근데 이게 꼭 A 먼저 뽑아야 돼? B 먼저 뽑아도 똑같은 경우 아니에요? 섹션 나눈 걸로는. 섹션 나눈 걸로는. 그렇기 때문에 그 순서에 대한 의미가 없어집니다라는 뜻이에요. 없어집니다. 요런 이야기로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이게 분할. 여러분이 A 파트 마지막 풀어보시면 또 질문하셔도 되니까요. 됐죠? 그리고 여기는 뭐가 되겠어요? 이 다 한 개잖아요. 의미가 없어서 전부 다 4팩 이렇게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세 개를 더해주시기만 하면 되는 문제일 겁니다. 자, 67번 문제 보시면요. 4개를 곱했는데 108이래요. 근데 A, B, C, D가 어떤 수라고 돼 있어요? 67번입니다. 4개의 수가 어떤 수래요? 자연수래요. 10 이하. 맞죠? 10 이하의 자연수래요. 됐어요? 108이라는 수 혹시 좀 아세요? 108은요, 소인수분해하면요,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럼 제가 질문을 좀 던져볼까요? 제일 큰 수가 될 수 있는 건 뭐예요? 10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당연히 9일 겁니다. 9. 왜? 왜 9 있잖아요. 3의 제곱에서 9 가져올 수 있잖아요. 요 말 혹시 이해되겠어요? 요 말 혹시 이해되겠어요? 만약 하나가 9라고 칩시다. 하나 9라고 가정합시다 이거야. 가정. 제일 큰 거를. 됐어요? 그럼 남는 게 뭐예요? 여기 남아있는 숫자 생각해봐. 남아있는 거는 2의 제곱과 3이라고 하는 12라는 수예요. 됐죠? 곱해서 12 되는 수 찾아보자는 거야. 곱해서 12 되는 수. 어떤 거 있어요? 당연히 6, 2, 12.
저 맨 왼쪽에 있는 게 네 시험지 거예요. 네. 그거 다 풀어주시면 됩니다. 맞죠? 12. 또 뭐 있어요? 3, 4, 12도 있죠. 맞죠? 안녕하세요. 정윤 시험지 제가 줄게요. 뒤로 가 있으시면 됩니다. 근데 4는 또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도 할 수 있지 않아요? 이렇게? 맞나요? 그건 너의 시험지 아니고요. 책 보면서 한번 풀어주세요. 혹시 여기까지 이해되셨을까요? 이렇게 3개 나온다는 거? 더 있어요 혹시? 12로 낼 수 있는 거? 찬영이 더 있겠어 없겠어? 없을 거죠. 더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저도 모르니까요. 없을 겁니다 아마. 그럼 그 다음 큰 수가 낼 수 있는 건 뭐야? 9 다음으로 큰 수. 여기 안에서 노는 거 중에서 9 다음으로 큰 수는 누구가 낼 수 있어? 6이죠. 6. 2 하나 3 하나 가져오는 거. 6. 그럼 6으로 시작해 봅시다. 6. 됐어요? 6 가져오면 누구 남아? 2 곱하기 3의 제곱 남아. 이게 얼마냐면 18이야. 곱해서 18 되는 거. 선생님 9, 2, 18요. 그럼 얘 돌아가는 거야 다시. 돌아가는 거 하지 말자고. 됐어요? 가장 큰 건 6으로 세팅했잖아. 9 가져오면 안 돼. 그럼 가장 큰 건 그 다음 누구야? 6, 3, 18이란 친구가 있죠. 맞아요? 또 누가 있겠어? 얘 또 누가 있어? 그렇지. 3, 3, 2가 있는 거예요. 왜? 쪼갤 수 있잖아요. 더. 어떻게든 쪼개낼 수 있잖아. 이 말 다 이해되겠어요? 연우도 혹시 이해되겠어요? 더 있어요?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이 없을 겁니다. 일단. 맞죠? 그 다음 큰 수 누구예요? 4예요. 4. 이렇게 하나씩 골라와야 돼. 일단. 그 다음 큰 수 4야. 그럼 4 가져오면 이제 3의 세제곱만 남은 거야. 3의 세제곱. 맞아요? 27 이루는 거는 뭐밖에 없겠어? 가장 큰 건 4여야 된다니까? 9 가져오면 안 돼. 그러니까 누구밖에 없어? 3, 3, 3밖에 없을 겁니다. 3, 3, 3. 이거에 대한 경우의 수 다 구해야 돼요. 요 앞에 이제 생략됐던 걸 다시 적어줄게요. 됐죠? 그럼 이거 나열하는 방법 몇 개예요? 이거 나열하는 방법은 그냥 4팩인 거예요. 왜? 어떤 순서로 가지고 있을지 알아요? 몰라요? 모르니까요. 그럼 밑에 거는요? 똑같아요. 4팩이에요. 얘는요?
400
4팩을 2팩으로 나눠야 돼. 왜? 이 두 개는 어디 있어도 상관이 없거든. 순서 바꿔도 상관없거든. 이거야. 이해되겠어요? 그럼 밑에 거도 이제 자동이겠죠? 4팩을 2팩으로 나누는 거, 4팩을 2팩으로 나누는 거, 그 다음 마지막은 4팩을 3팩으로 나누는 거. 유일하게. 됐어요? 그럼 이거를 곱해야 돼, 더해야 돼? 당연히 더해야 되는 겁니다. 됐어요? 여기 파트가 쉽지는 않습니다.
자, 7장의 카드를 나열할 거야, 찬영아. 그지? 근데 곱해서 뭐가 돼야 된대요? 우리는
1이요.
1 이하의 수가 나와야 된대요. 혹시 뭐 이해 안 된 거 있어요?
그거 다 계산해서 더해요.
네, 더해야 돼요. 곱하면 큰일 납니다.
근데 그게
제가 뭐 잘못했나요? 개수가 너무 많네요. 그 질문이군요. 뭐죠? 저는 왜 이렇게 개수가 많죠? 10 이하의 자연수 맞고요.
근데 같은 수가 있다가요. 꼭 같은 수만 있어야 되는 건가요? 나.
아, 맞네요. 제가 그걸 놓쳤네요. 다 다르면 안 된대요. 같은 수가 있다. 선생님 이거 놓쳤네. 미안하다. 같은 수가 여기 2 두 개 있고요. 여기 6 두 개 있고요. 여기 3 두 개 있고요. 3 세 개 있잖아요. 같은 수가 있다. 찬영아 좋은 지적 감사합니다. 컨디션 좀 괜찮은데? 요거만 더해야 돼. 밑에 4개만. 그래서
선생님 진짜 이렇게 시험 나와요?
네, 40개.
아니 진짜 조건이 이렇게 나온다고요?
이런 식으로 나왔던 거예요. 네.
저 이거 틀릴 것 같은데 이렇게 나오면.
나도 틀렸잖아, 방금. 그치? 미안합니다. 치사하다, 마지막을. 근데 이게 작년 문제야. 작년 5월 문제야. 환장한다, 진짜. 자, 68번 보도록 합시다. 지적 감사합니다. 제가 틀린 거 있으면 빨리 지적하셔야 됩니다. 저도 모릅니다. 왜? 저는 답을 끝까지 안 구해보거든요. 알겠죠? 자, 이거를 나열하는데 양옆에 수들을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연결해가지고 곱해서 뭐 이하의 수를 만들어야 돼? 1 이하의 수를 만들어야 돼. 그럼 질문은 이거야. 2는 누구랑 붙어 있어야 돼? 얘는 무조건 0이랑 붙어 있어야 돼. 요거 혹시 이해되겠어요? 2는 1이랑 곱하면 2야. 1 이상이 돼버려. 맞지? 그러면 케이스가 두 가지밖에 없어. 첫 번째 케이스는 0, 2, 0, 2, 0이 한 세트로 움직이는 거야. 한 세트로 움직이는 거야. 이러면은 무조건 뭐 돼요? 곱하면 0 돼요. 서로 서로 곱하면. 요 말 혹시 이해되겠어요? 요렇게 둘이 만나도 0 되고 요렇게 둘이 만나도 0 되고 요렇게 둘이 만나도 요렇게 둘이 만나도 다 0인 거예요. 요거 이해되겠어요?
그러면 나머지 1 두 개랑 뭐 하면 돼요? 이거랑 나열하면 돼요. 나열. 그럼 나열 어떻게 했어? 3팩을 뭘로 나눠서? 그냥 2팩으로 나눠서. 왜? 1이 두 개니까. 이 말은 이해되겠어? 이러면 정답 세 가지입니다. 여기는. 이 말 이해되겠어요? 요거 되는 이유도 알겠어요? 얘도 이렇게 만약에 있더라도 0이고요. 이렇게 하면 1이에요. 1 이하가 다 돼요. 알겠죠? 자, 두 번째 케이스는 바로 이런 케이스예요. 바로 이런 케이스. 양 끝에 2를 두는 거야. 양 끝에. 양 끝에 2를 두는 거야. 이 말 이해되겠어? 그러면 여기에 뭐 될 수 있어요? 0, 1, 1 나열하는 거죠. 결국에는. 이것도 몇 개가 돼요? 3팩을 2팩으로 나누는 걸 거예요. 이 말 이해됐습니까? 세 번째로는요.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2, 0은 그대로 있고요. 맨 왼쪽에. 됐죠? 0, 2, 0을 묶어 놓는 거예요. 0, 2, 0을 묶어 놓는 거예요. 얘 무조건 0 되는 거 아시죠? 곱하면. 맞죠? 이거랑 1, 1을 나열하는 방법. 이거를 나열하는 방법. 이거를 나열하는 방법. 그럼 몇 개 돼요? 이것도 세 개의 숫자로 보는 거예요. 세 개의 숫자로. 그래서 3팩을 또 2팩으로 나누는 거예요. 근데 질문이 뭐냐면요. 꼭 여기가 있어야 돼? 2, 0이? 반대쪽에도 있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반대쪽에? 맞아요? 반대쪽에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곱하기 몇 해야 돼요? 얘는 2 해줘야 돼요. 어떤 것 때문에 2 곱하기 2는 끝에 이렇게 오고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오고 앞에서 어떻게 오는 거? 0, 2, 0을 한 세트로 두고 1, 1을 나열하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요 말을 이해되겠어요? 아까 2, 0으로 시작한 거를 세 가지라 했잖아요. 맞죠? 근데 반대로 2, 0 둘 수 있잖아요. 반대로 끝쪽을, 오른쪽을. 왼쪽에다만 두는 것이 아니라 오른쪽도 가능하다고 사실은. 그래서 경우의 수가 총 12개인가? 더 아닌데?
근데 그 20 20도 되잖아요.
아, 그러네요. 그거 안 했네요. 감사합니다. 일단 여기까지 12개. 그쵸? 그 다음에 아까 찬영이가 얘기했던 요 친구가 맨 왼쪽에 있을 때와 결국에 맨 오른쪽에 있을 때 또 두 가지인 거야. 연우 혹시 이해되겠어? 그럼 남은 숫자가 누구야? 011이야 또. 또 011이야 자꾸. 맞아요? 그럼 이것도 경우의 수 몇 개가 되겠어요? 또 똑같잖아. 계속 011, 011, 011. 어떻게 보면 세 가지가 될 거예요. 3팩을 2팩으로 나누니까. 맞나요? 이해됐어? 근데 반대쪽도 가능하다니까? 얘가 오른쪽에 있을 때도. 그래서 총 18가지 이렇게 됩니다.
69번 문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문제가 8장이 있는데 7장을 뽑을 거래 갑자기. 엥? 7장? 이거야. 느낌이. 일단은. 그쵸? 그럼 케이스가 4개 되는 거 알아요? 첫 번째 누구 없어지는 거? 1이 없어지는 거. 두 번째는 2가 없어지는 거. 세 번째는 3이 없어지는 거. 네 번째는 4가 없는 거. 요거 이해되겠어요? 여기까지는? 자, 그럼 첫 번째 1 하나가 없다. 이렇게 가정해 봅시다. 1 하나가 없다. 근데 그 남은 수들을 나열했을 때 됐죠? 서로 이웃한 것끼리 곱했을 때 뭐 돼야 된대요? 짝수가 돼야 된대요. 맞죠? 남아있는 수 생각해봐. 1 없다고 생각해봐. 됐죠? 아, 앞에 보면 됩니다. 홀수 몇 개예요? 결국에는 3개 있죠? 짝수는요? 4개 있어요. 맞죠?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그럼 홀수는 홀수끼리 연결되면 돼, 안 돼? 곱하면 그거 안 된다니까? 우리 뭐 만들어야 되니까? 짝수 만들어야 되니까. 맞아요? 홀수끼리 이웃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야, 결론은. 여기까지 이해되겠어요? 여기까지는? 그럼 1이 없다 가정을 했잖아, 내가. 맞죠? 그러면은 먼저 여기 있는 짝수들을 나열하세요. 짝수들. 짝수들 나열하세요. 짝수들. 짝수들 나열하면 이렇게 되겠죠. 예를 들어 2, 2, 4, 2 이렇게 나열했다 이거야. 예를 들어 선생님이 가정한 거야. 됐지? 그럼 그 사이사이마다 누구 넣어주면 돼? 홀수 넣어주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근데 여기도 넣을 수 있어. 선생님이 지금 체크한 5군데 중에서 마음대로 넣을 수 있어. <clears throat> 마음대로 넣을 수 있다는 말 혹시 이해되겠어요? 왜? 맨 끝에 와도 만나면은 짝수니까. 맞죠? 그래서 얘는 이렇게 하자. 5군데 중에서 3군데를 골라주세요. 5군데 중에서 3군데를 골라주세요. 이거야. 맞아요? 근데 누구를 나열해야 돼? 우리 나열하는 숫자는 1, 3, 3이야. 1, 3, 3이야. 나열해야 될 게. 3이 몇 개 있는 거야? 2개 있는 거야. 맞죠? 그러니까 얘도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laughs> 얘도 이렇게 될 거라는 거예요. 혹시 여기까지 이해되겠어요? 제가 지금 플레이한 대로 좀 이해를 시켰는데, 근데 이게 누구랑 똑같냐면요. 두 번째 케이스인 3이 하나 없어지는 거랑 똑같아. 왜? 3 하나 없애봤자 뭐가 돼요? 3 하나 없애봤자 짝수 4개와 맞죠? 홀수 3개라는 똑같은 규칙이 돼버린다는 거야. 요 말 이해되겠어? 근데 또 1이 몇 개 돼버려? 1도 2개 돼버려. 아까 3이 2개였잖아. 이번에 1이 2개 되는 거야. 맞죠? 똑같은 경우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경우의 수로 밑에다가 세팅을 해줄 겁니다. 여기까지 됐을까요? 됐을까요? 세 번째는요. 당연히 누구 없어지는 거? 이제 우리 얘기해야 될 거는 누구 없어지는 거? 2.
2가 없는 거예요. 됐어요? 2가 없는 거 할 겁니다. 2 없다는 건 무슨 말이죠? 2 하나 없애볼게요. 이번에 짝수 몇 개가 돼버려? 3개야. 홀수는 4개야. 맞아요? 그럼 짝수 또 어떻게 보여? 선생님 방금처럼 어떻게 해서 짝수를 먼저 나열했잖아. 맞아요? 짝수 나열하는 개수 몇 개? 3팩을 2팩으로 나누는 거예요. 왜? 2 두 개와 4 하나라서 3팩 먼저 나열하고 됐어요? 2 두 개라서 2팩 나눴다 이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예를 들어 2, 4, 2 이렇게 했어. 2, 4, 2 예를 들어 나열했어. 그 사이사이마다 누구 넣어야 돼? 우리는 홀수 넣어야 되는데 정확히 홀수가 몇 개였어? 4개였어. 빈자리도 몇 개야? 정확히 4개야. 그대로 넣어줄 수밖에 없는 거야. 자리를 고를 필요 있어 없어? 얘처럼 고를 필요가 없는 거야. 그러면 그대로 그냥 나열하는 개수 4팩을 4개를 2팩, 2팩으로 나눠주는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 될 겁니다. 이거예요. 여기까지 혹시 되셨을까요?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근데 마지막에 4를 없앨 수도 있잖아요. 마지막으로는. 4 없애는 경우는 2랑 없애는 거랑 조금 달라요. 왜? 4 없애버리면은 2가 3개 돼버려요. 맞죠? 2 3개는 순서 바꿔봤자 의미 있어 없어? 없어. 같은 수라서. 요 말 이해되겠어요? 그러면 2, 2, 2 있는 거예요. 그냥. 맞아요? 빈자리 몇 개 돼버려? 또 4자리 돼버리는 거야. 그냥 얘 뭐 하면 안 돼? 그냥 4팩을 2팩, 2팩 해버리면은 나올 거라는 거예요. 그럼 이 4개의 숫자들을 어떻게 해야 돼? 다 더해줘야 돼. 곱하면 안 된다고 제발.
저거 2팩 2팩이죠.
1도 2개고 3도 2개니까. 홀수 나열이니까 홀수.
아, 네.
이러면 되겠어?
그 2는 아, 다 똑같구나.
응, 2는 의미가 없는 거지. 결론적으로는. 자, 70번 문제는 A, B, C를 포함한 서로 다른 6개의 문자를 서로 뭐야? 문자가 6개 있대요, 그냥. 됐죠? 말 되게 어렵게 났네. 아우, 그냥 A, B, C, D, E, F 할게. 됐지? 그냥 적고 시작합시다. 맞아요? 말 모르겠으면 이렇게 선생님처럼 적어놓으세요. 알겠죠? 그래서 뭐라 돼 있어요? 두 문자 B와 C 사이에 A를 포함하여 한 개 이상의 문자가 나열되도록 이라고 돼 있어요. 맞죠? 그럼 나 이거 6번으로 가볼까? 어떤 거 하면 돼? 아, 6칸 해도 많겠다. 그냥 하자. <laughs> 그냥 하자. 됐지? 첫 번째는 A를 포함해서 한 개를 넣어라 이거야. 맞죠? 한 개 이상. 그러면 첫 번째는 B와 C 사이에 누구 있는 거? 그냥 A 혼자 덩그러니 있는 거. 두 번째 누가 있겠어? 당연히 B와 C 사이에 몇 개? A를 포함한 또 다른 한 개 넣는 거. 맞아요? 세 번째는 누구겠어? 당연히 B와 C 사이에 A를 포함해서 두 놈이 있는 거. 두 놈이 있는 거. 맞아요? 네 번째는 당연히 그 사이에 다 때려 박는 거. A, D, E, F 다 때려 박는 거. 맞아요? 네 개 다 때려 박는 거.
요 말 다 이해되겠어요? 일단은 마지막이 제일 쉬워요. 그래서 마지막부터 할 거예요. 됐죠? 왜? 이거 나열만 하면 되거든. 맞죠? 이거 나열만 하면 되잖아요. 몇 팩이에요? 그냥 4팩이에요. 요 말 이해되겠어요? 전 이거 노가다 플레이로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됐죠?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해도 되는데 그냥 노가다로 하고 있습니다. 알겠죠? 그게 더 빠를 것 같아서요. B랑 C의 위치도 어떻게 할 수 있어요? B와 C 사이라고만 했지. B가 앞에 있다, C가 앞에 있다 이거 얘기했어 안 했어? 안 했어. 맞죠? 그러니까 곱하기 2 해줘야 돼. B와 C의 위치를 바꾸는 겁니다. 2는. 알겠죠? 자, 맨 위에 거도 쉽습니다. 맨 위에 거도. 자, 요거를 이제 한 세트로 둬야 된다는 거죠. 결론은. 맞죠? 한 세트 둬야 된다는 거죠. 근데 아까 말했잖아. B와 C는 어떻게 할 수 있다? 서로를 바꿀 수 있다. 서로를 바꿀 수 있다. B와 C는. 그럼 두 가지를 하면 되잖아. 일단은. 맞아? 그래놓고 얘 한 묶음과 이거 나열하는 거 아니에요? 실제로 문자 4개를 그냥 나열해줘 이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곱하기 4팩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어요? 자, 여기 있는 친구는요. 일단은 여기 빈 공간에 하나를 넣어야 돼요. 빈 공간에 이 세 개의 문자 중에서 하나를 여기 넣어야 돼요. 됐어요? 하나 넣으니까 일단 3이 되는 거 혹시 되겠어요? 3이 되는 거? 두 번째로 여기 이 A랑 가져온 문자를 나열하는 거. 어떤 순서로 나열할 거야? A가 앞에 올 거야? A가 뒤에 올 거야? 이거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 맞아요? 곱하기 2가 되는 거 혹시 이해되겠어요? 여기도? 그 다음 곱하기 B와 C의 위치 바꾸는 거 이해됐어요? B와 C와 위치 계속 또 바꾸는 거? 이거 또 2가 될 겁니다. 여기까지가 여기 박스를 만든 겁니다. 여기 박스를. 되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뭐 해야 돼? 이 박스와 남은 두 개를 나열해야 돼요. 박스와 남은 두 개를 나열해야 돼요. 그게 몇 팩이에요? 그냥 3팩이에요. 3팩. 그럼 마지막 거는요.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내가 안 고를 거 있죠? 안 고를 거. 여기 혼자 있을 거. 맞죠? 그거를 골라내도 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세 가지라고 얘기할 겁니다. 먼저. 됐어요? 그 다음 여기 안에서 또 이 세 개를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세 개를 나열해야죠. 재배열해야죠. 재배열해야죠. 여기 동그라미 친 부분 재배열해야죠. 그러니까 3팩이 되는 거예요. 또 어떻게 돼요? B와 C도 어떻게 해야 돼요? 위치를 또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곱하기 2가 되는 거예요. 먼저. 여기까지 됐어요? 여기까지 한 것이 여기 박스 만든 겁니다. 박스.
3은 왜 곱한 거예요, 그러면?
2, 3이요? 여기 있는 어떤 세 개 중에서 올 거냐 고른 겁니다. 그리고 이 둘의 위치를 어떻게 해서 서로가 박스랑 짝대기랑 바꿀 수 있거든요. 바꿀 수 있다. 왜 A, B냐 B, A냐 순서는 차이가 있는 거잖아요. 맞죠? 곱하기 2까지 해서 얘들 네 개를 쫙 더해주는 게 더 편할 것 같습니다. 됐어요? 자, 71번 문제 보시면요.
자, 이렇게 6개의 문자와 6개의 상자가 있대요. 근데 1번에 들어가는 공은 어떤 공이어야 된대요? A 또는 B래요. 요 말 혹시 찾으셨어요? 문제? 가 조건 이렇게 적혀있죠? 찬영 씨도 혹시 읽었어요?
네.
그럼 나 여기 첫 번째 1이 A가 되는 조건과, 맞아요? 1에 B를 넣는 조건이라고 제가 가정을 해볼까요? 두 가지 케이스로? 왜 두 개밖에 없잖아, 실제로는. 요 말 이해됐어요? 연우하고 찬영이 둘 다? 됐어요? 찬영이도? 자, 근데 뭐라 돼 있어? 두 번째 줄 이제 나 조건 읽을 거야. B라는 문자가 적힌 공은 적어도 C보다는 작은 수에 위치해야 된대, 하나는. 이 말 이해됐어요? 자, 이 말은요, 만약 두 번째 조건이라면 B가 이미 어떤 수에 들어가 있어? 1에 들어가 있죠. 맞아요? 맞아요? C는 어디에 있든 간에 B보다는 커요, 작아요? B보다는 크죠. 맞나요? 이 말인 거야, 사실은. 그러면 여기 남아있는 문자 A, B, C, D, D는 순서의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없게 되는 거예요. 순서의 의미가 없게 되는 거야. 왜? 이미 나 B라는 가장 작은 수를 넣어놨어, B에다가. 맞죠? 작은 상자에다가 B 넣어놨단 말이야. 이해되겠어요? 이해되겠어요? 그럼 이거 나열하는 방법 몇 개예요? 5팩을 그냥 2팩 나눠주면 그냥 끝이에요, 사실 얘는. 근데 여기 남아있는 문자가 누구예요? 여기 남아있는 문자는 B, B, C, D, D예요. 맞죠? 여기가 이해됐어요? 근데 이 봐봐, 이 C라는 친구가 B보다는 무조건 하나는 뒤에 있어야 돼. B 하나보단 뒤에 있거나 두 개 다 뒤에 있거나 뭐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야. C가 맨 앞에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뜻이 나의 조건인 거라고. 맨 앞에 있으면 안 된다라는 게 나의 조건이라고. 예를 들어 CBB 이러면 안 된다고. CBB 이러면 안 된다고. 이건 안 된다고. 이해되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 C를 내가 B라고 잠깐 둔갑시켜서 나열을 해볼게. 나열. 같은 것처럼 보고 나열하겠다는 뜻이야. 이해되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냥 5팩을 2팩, 3팩 되겠죠. 2팩은 D 2개, 3팩은 B 3개. 맞죠? 근데 봐봐. 원래 BBC 가지고 나열할 수 있는 게 이거잖아요. 원래는 이거 3개잖아요. 맞죠? 이 중에 안 되는 게 누구라는 거야? 결국에는 얘가 안 되는 거잖아. 그럼 여기다 곱하기 몇 해주면 돼요? 이 두 개는 돼요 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해되겠어요? 그럼 이 두 개를 그냥 더해주기만 하면 되는 문제라고요.